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완전케 하려 함이라. 이 구절을 이 시대의 기독교는 상당히 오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안식교 신앙은 이 성경 구절을 인용하여 봐라, 율법을 완전케 하려고 오셨지 폐한 것이 아니지 않느냐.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라고 강조하기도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메시아가 오신 후에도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지켜야 할까요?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 중심의 생활을 하며 안식일을 지키고 십일조를 꼬박꼬박 드려야 할까요? 아닙니다. 잘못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구약적 신앙의 상징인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질 때 이 모든 것이 끝난 것입니다. 그러면 폐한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였다. 곧 더 공고히 하셨다. 이 구절이 뭐냐? 이렇게 항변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존 오웬은 답변합니다. 아시다시피 존 오웬은 청교도의 대표적인 신학자입니다. 그리고 천로역정을 쓴 존 번연의 가장 친한 신앙 친구입니다. 그의 책 칭의론 오 권 이백구십팔 페이지에서 말하길 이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의 완전케 하셨다라는 의미를 이해하려면 로마서 팔 장 사 절과 대조해 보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완전케 하였다라는 희랍어는 플레로입니다. 이 단어를 로마서 팔 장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셨다라고 번역하였고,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엔 완전케 하셨다라고 번역해 놓았습니다. 똑같은 단어인데 한국어 성경에는 한 곳에는 완전히 이루어지게 하셨다 이런 의미고, 한쪽에서는 완전케 하셨다 이렇게 번역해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사실은 누구에게 완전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완전케 하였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분명히 로마서 팔 장 사 절에는 우리에게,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셨다 하셨습니다. 완전케 하셨다 하셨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완전케 하셨다입니다. 플레로는 충족시킬 때까지 조금도 결여됨이 없고 가장자리까지 가득 채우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완전히 충족시켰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우리에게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성령을 쫓아 행하는 우리입니다. 말하자면 초대교회 신앙인들, 바로 초대교회 신앙을 그대로 살고 있고 고수하고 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율법의 요구사항을 완전히 충족시켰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번 설교에서 새 언약과 구언약의 삶의 지침서는 다르다고 설명하였습니다. 구언약은 육신의 눈에 보이는 계명을 따라 삽니다. 새 언약은 성령께서 성경을 열어 가르치셔서 마음과 생각에 기록한 말씀을 따라 산다고 하였습니다. 구약, 구언약은 문자적인 성경대로 살고 새 언약의 사람은 성령의 새로운 것으로 신앙합니다. 구언약은 인간의 두뇌로 이해가, 이해한 성경대로 살고 새 언약은 성령께서 마음에 깨닫게 하신 말씀을 따라 삽니다. 이 차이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없기 때문에 오늘날 이 시대에 율법에서 자유케 되는 그 해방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새 언약은 성령대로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사 절 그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라고 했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입니다. 율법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이 말한 구약 성경을 문자 그대로 읽어내고 그대로 지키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란 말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입니다. 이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하는 바를 충족시켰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하셨습니다. 율법을 따라 사는 신앙인보다 새 언약의 신앙인들이 행실이 더 좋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더 기뻐하는 삶을 이루어냅니다. 이들이 새 언약으로 맺어진 백성입니다. 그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더 낫다는 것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들보다 루터의 행실이 낫습니다. 존 번연의 행실이 낫습니다. 안식일, 성전, 율법의 규례를 밤낮 지키는 유대인들보다 루터, 번연, 웨슬레, 조지 뮬러, 앤드루 머레이 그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훨씬 월등한 삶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버렸습니다. 율법의 한 가닥도 한 점도 행하지 않습니다. 다만 율법을 읽는 이유는 내가 어떠한 사람인가, 내가 어떠한 죄인인가 깨닫기 위해서 읽을 뿐입니다. 그것이 삶의 지침은 아닙니다. 새 언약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율법과 선지자들이 요청하던 그 삶을 충족시킵니다. 넘어섭니다. 율법 시대에는 이룰 수 없는 수준에까지 도달합니다. 그들이 요구보다 넘치게 충족합니다. 더 의롭습니다. 더 탁월합니다. 이것이 새 언약의 지침이 구언약보다 나은 점입니다. 바울은 외칩니다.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으니 선지자들과 율법에게도 입증된 것이라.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답니다. 율법과 별도로 새로운 의가 하나님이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을 때에, 십자가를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믿었다는 확실한 증거로 하늘로부터 성령을 부어서 그 심령 속에 부어주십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 자기 속에 오신 성령을 따라 삽니다. 이들이 바로 율법에서 말하는 의, 율법에서 내세울 만한 의로움보다 더 나은 의로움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더 거룩한 삶을 삽니다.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냅니다. 날마다 의를 행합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에게도 입증된 것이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율법과 선지자들의 요구하는 바대로 구언약 시대 때 사람들은 거기에 충족할 만큼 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져온 의롭게 사는 길은 율법과 선지자들이 요구하는 바를 충족시키고 완전케 하고 성취하고 넘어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래도 하나님 앞에 율법을 지킴으로 올바른 신앙인으로 인정받으려고 하십니까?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삶을 살려고 밤낮 노력하십니까? 바울은 외칩니다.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왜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습니까? 그것은 전체를 지킬 의무가 부여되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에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하였습니다. 왜 율법을 통하여서는 축복을 얻지 못할까요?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율법의 하나를 지키는 동시에 다른 하나를 어기게 됩니다. 말하자면 안식일을 열심히 지키고 십일조를 잘 드렸지만은 내 마음속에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솟구칩니다. 나도 모르는 새에 간음죄를 범하고 맙니다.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했습니다. 하루에 음욕이 얼마나 품고 일어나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간음죄를 범하겠습니까? 얼마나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속에서 솟구칩니까? 이러므로 야고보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였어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십일조 내면 뭐합니까? 십일조 내고 복 받으려고 하신다고요? 예, 그렇게 하십시오. 안식일 지켜서 하나님께 좋은 신앙인으로 인정받으려 하신다고요? 예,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나 그렇게 하는 중에서도 또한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과 음욕이 솟구치기 때문에 간음죄를 범하였습니다. 네, 십일조를 정확하게 드려서 축복을 주려고 하셨지만 십일조 내었는 것보다 간음죄를 범한 것이 더 많기 때문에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 당착에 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구약적인 신앙을 가지고 축복을 얻으려고 밤낮 애를 씁니다. 또한 율법주의에 물들은 목사들이 나를 제사장처럼 섬겨라. 십일조를 드려야 축복을 받는다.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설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십일조를 드렸던 사람들이 꼭 모두가 다 복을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저주받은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평생을 꼬박꼬박 십일조를 드리고도 가난에 쩌들어 사는 인생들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절대적인 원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미 저주받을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하나든 둘이든 율법에 기록된 모든 말씀과 계명을 다 지켜야 복을 받습니다. 하나를 범하면 전체를 범하지 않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간주해 버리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율법 신앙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주여, 내가 하나님 앞에서 복을 얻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율법 신앙을 붙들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은혜의 신앙을 깨달아야 됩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바로 깨달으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너가 참으로 예수 십자가의 귀중함을 아는 사람이구나, 깨달은 사람이구나, 진심으로 그 신앙으로 나오는 사람이구나, 십자가 십자가 예수 십자가를 붙들고 나오는 사람이구나. 그리하여 그것을 확증하는 것으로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성령으로 인치십니다. 이제는 그 오신 성령을 따라서 살면 축복된 생애가 열리는 것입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이 요구하던 바를 율법 시대의 사람들은 성취하지도 못하고 충족시키지도 못했지만은 이제는 충족시키고 하나님께 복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되는 길을 주께서 계시해 주시고 빛을 보여주시고 성경을 열어달라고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